멘탈 하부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답은 답은 사 번이네. 틀렸네? 패스. 안녕하세요. 소아원활자입니다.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아, 제가 변리사거든요.
<laughs>
<laughs> 제가 변리사인데 제 직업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음, 뭐부터 소개해야 되지? 아, 우선 변리사가 뭐 하는 직업이냐면요.
발명자의 발명을 특허나 상표로서 권리를 받을 수 있게 하는 대리인의 역할을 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세한 거는 나무위키에 찾아. 가장 궁금해하실 거는 일단 공부를 얼마나 해야 변리사 합격이 되느냐 이거겠죠? 그래서 제가 수험생 때 공부했던 자료들이 조금 남아있어서 그거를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용을 한 건가요?
그런 거 궁금하시잖아요, 원래. 그거 궁금하시죠? 그러면 한번 같이 볼게요. 저도 수험 생활 이후에 책을 안 본 지 꽤 돼가지고 이렇게 먼지 쌓여 있는데요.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제일 아래에 있네요.
맞아요.
아이씨!
상표법 이 차 공부했던 책입니다.
음,
이거는 민사소송법 책인데 두꺼워서 분절을 해서 가지고 다녔습니다.
음, 음.
이거는 교문 노트고요. 상표법 책, 그 다음에 밑에 민법 책과 지구과학 책이 있네요.
이렇게 꺼내서 같이 보실게요. 변리사의 일 차 시험이 있고 이 차 시험이 있는데요. 일 차 시험 볼 때 썼던 자료랑 이 차 시험 볼 때 썼던 자료 이렇게 구분해서 알려드릴게요. 과목별로 알려드리기에는 너무 제가 가진 게 없네요. 그 모든 법의 기본이 되는 민법입니다. 민법 책 이걸로 해-, 공부했고요. 옆에 태그 보시면 이거는 약간 간지용이 아니라 실제로 유용하게 썼던 태그들입니다. 보이시려나? 이런 식으로 옆에다가 필요한 강의 들으면서 필요한 내용은 기재하고, 저는 최대한 색깔을 단순하게 쓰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형광펜 기본 색깔이랑 파란색, 빨간색, 검정색 펜만 있고요. 이런 태그들은 언제 쓰는 거냐면 책에 차례가 있잖아요.
음, 음.
짠! 이 책은 일 편 십삼 페이지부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 삼 단원을 빨리 찾고 싶으면 삼 단원에 해당하는 삼십 페이지에 이 제목으로 태그를 달아놓는 겁니다.
물권법 총칙을 찾고 싶다? 백구십구 페이지에 물권법 총칙 태그를 달아놓으면 첫 페이지를 안 가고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중요한 쟁점들은 이렇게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 관습, 뭐야 이게? 관습법에 따른 법정지상권. 얘는 삼백오 조 법정지상권, 삼육육 법정지상권. 왜냐면 법정지상권이 여러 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죠? 이렇게 하면 바로 짠!
이렇게 하면 어딨지? 짠!
이 책은 이거 보여드리려고 가져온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책. 조문 노트인데요. 조문만 써져 있는 프린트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책은 이렇게 특허법 조문들을 왼쪽에 배열해놓고 오른쪽은 공란으로 놔두도록 편집된 책입니다. 선생님이 강의하는 내용은 오른쪽에 기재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했다. 참고만 하세요. 여기서는 세 가지 색깔 형광펜을 썼네요. 하늘색, 회색, 연두색, 아, 네 가지 색깔, 다섯 가지 색깔, <laughs> 여섯 가지 색깔 많이 썼네요. 어, 이 포스트잇도 잘 활용했습니다. 줄노트처럼 생긴 포스트잇.
내용을 많이 쓸 때 깔끔하게 쓰기 좋네요.
과학 과목은 총 네 가지 과목을 시험을 보는데요. 그 중에 한 권밖에 책이 없네요. 지구과학 책입니다. 지구과학 책도 간략하게 플래그를 달아놨습니다. 박준희 선생님, 이 지구과학 원, 원타 강사? 일타 강사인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건 변리사 소개가 아니라 내 책 소개네.
오케이.
변리사에 대한 걸 소개한 게 아니네. 어, 기출문제들도 있네요. 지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하나 풀어볼까?
지진파는 탄성파. 맞다. 얘는 사실하면 전, 진원이다. 진원 맞다. 지진파의 속도는 지구 중심으로 갈수록 일정한 진원이 일정하게 된다.
맨틀 하부에서 나타난다. 그래서 답은 답은 사 번이네. 틀렸네? 패스. 맞은 거를 하나 볼까요?
금성과 화성의 대기 구성 성분을 가장 이산화탄소.
이건 맞았어. 이런 문제도 있네요. 이건 안 풀었네. 패스. 메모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변리사 맞으세요?
메모장은 제가 외워도 외워도 안 외워지는 것들만을 따로 이렇게 정리한 거예요. 메모장을 간단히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이 메모장은 제가 민법, 상표, 지구과학, 화학 제일 안 외워지는 것만 이렇게 표로 정리했네요. 감정명. 이건 특허인데? 앞부분은 특허인가 보네. 산축 아닌데? <laughs> 두 문자인 줄 알았는데 두 문자가 있네. 이렇게 포스트잇도 여기에도 붙여뒀다가 책에도 붙여뒀다가 했습니다. 그림도 그려놓고. 이 차 시험 공부하면서 썼던 책은 두 권밖에 없어서 나머지는 다 없네요.
나머지 버리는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정진길 선생님의 강의를 들었는데요. 지금도 강의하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이 책도 아까 민법 책처럼 차례가 있으면 태그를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침해, 가장 중요한 거죠. 상표권 침해. 한번 봐볼까? 슝.
특허 무용. 아, 아니네. 침해.
개태주의.
장수돌 침대, 장수온돌. 상표는 아는 게 많아서 좋네요. 널, 널약 저효. 이런 식으로 보는 재미가 있죠.
네? 음.
벌써 마지막 책인데요. 민사소송법 책인데 책을 제가 분권해서 표지가 없네요. 그리고 상하로 나눠진 것 중에 다행히 상이네.
음.
박승수 책으로 공부했습니다.
박 선생님 강의 너무 어렵지 않아요?
여기 앞에 큰 포스트잇도 많이 활용해서 붙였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보여드릴 게 많네. 안 이어지는 것들 여기다 싹 모아놨습니다. 맨 앞장에. 어차피 선생님의 머릿말은 읽지 않기 때문에.
아까 말했던 줄노트로 된 거 많이 활용했습니다.
<laughs> 여기서는 지워지는 형광펜을 썼습니다. 왜냐면 외우면 지우개. 펜도 지워지는 펜입니다. 필기도 연필로 했어요. 판례랑 학설이랑 내용을 그리고 결론까지 색깔을 다 다른 색으로 형광펜으로 칠했습니다. 칼라 코드라고 하나요? 안 하나요?
여기도 색깔별로 나눠놨죠?
색깔을 맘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정해진 규칙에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여기도 제가 태그를 달아놨는데요.
아, 이 포스트잇 추천드릴게요. 이거는 조금 두꺼운, 두꺼운 포스트잇이고 연필로, 이거 연필로 쓴 건데 연필로도 써지는 포스트잇이에요. 이런 거는 얇아서 허덜허덜한 포스트잇. 첫 영상이라 계획했던 대로 결론이 나지 않아서 당황스러운데요. 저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지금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변리사 맞냐고. 맞습니다.